강아지가 이 장애물을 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luring을 한다. 둘째, 간식을 준비하셔서 반대편에 두는 겁니다. 셋째, 리드의 사용이 충분히 익숙한 보호자나 리드의 사용이 충분히 길들여진 강아지라면 가이드를 줘서 리드로만 쉽게 넘어올 수 있습니다. 넷째, 강아지에게 조금 더 넘기 쉬울 수 있게 발받침을 제공합니다. 옳지. 다섯 번째, 높이를 낮추어서 옳지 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허들을 넘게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ICU가 생각하는 두 번째 훈련사의 마음가짐은 강아지 교육에 대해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보호자에게 충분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강아지들은 각자의 성격, 자라온 환경, 무엇보다도 보호자들의 성격이 다 다릅니다. 따라서 훈련사들은 보호자들이 교육을 재미있게 끊임없이 지속해 나아가도록 다채로운 방법들을 보호자들에게 충분히 알려주어야 합니다. 줄당김과 타견 반응을 보이는 강아지에게 줄을 채는 방법과 부는 방법만 있지 않습니다. 훈련사는 101마리의 달마시안을 가르치기 위해 101가지의 방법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끝!